자, 삼십 마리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 <laughs> 반대쪽은 꼬리만 채워줄게요.
왼쪽 꼬리만
그다음 팥을 넣어줄게요. 팥붕어빵 먼저 열 마리 만들게요. 우린 총 삼십 마리 주문인데, 아, 이게 팥 녹는 게 어렵구만.
이게 엄청 치대야 되는데 안 치대서.
이거 그 양은 어떡해? <laughs> 잠깐만, 이렇게? 어, 근데 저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이렇게 맞나요?
조금 더 넣어요.
더? 어, 쉣. 너무 많이 녹나? 처음 거 양 요대로 하면 돼?
네네.
두 번째 건 너무 적나?
살짝 적은 것 같긴 한데.
그래. 근데 이게 팥이 왜 이러냐. 아, 이거 방향이 어렵다.
그래서
선생님이 세로로 놓는 게 좋다 그랬었어.
응. 어떤 걸?
기계를.
기계를?
네, 근데 우리는 공간이 안 돼서.
아, 어쩔 수 없지 뭐. 됐나?
네.
이제 뚜껑 닫아?
아니, 네, 다섯 마리.
<laughs>
쟤네 공갈로 나갈 거예요.
공갈붕어빵도 맛있다고. Oh my god. 절단 났다, 절단 났어. 반대면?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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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덮으면 큰일 나고.
어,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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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얘, 얘로.
아, 잠깐만.
얘로.
덮으라는 줄 알고. 이거 지금 위에 뿌리라고?
네. 자, 그럼 이제 왼쪽 판을 제일 싸게 닫습니다.
왼쪽 판을 그냥 이쪽으로?
네.
으악! 왼쪽 판을 그냥 이쪽으로?
싸게 닫습니다. 네.
으악!
네, 하고 통째로 제낌.
야, 근데 약간 이 판에 있는 거 떨어지는 느낌 났는데?
그게 맞습니다.
그 다음.
통째로 제낌.
넘겨요.
으!
하고 타이머를 켜주면.
오케이. 자, 다 됐어요. 펼쳐줄게요. 짜란! 완성! 이거는 가위로 잘라줘야 돼. 가위. 여기네. <laughs> 자, 열 마리가 다 됐습니다. 붕어빵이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브러쉬로 정리 한번 해줄게요. 사라진 반죽 슈루룩. <laughs> 자, 그 다음 치즈붕어빵을 만들어줄게요. 통모짜 붕어빵. 꼬리 위주로 다시 채워주고, 이번에는 반죽을 조금 넉넉하게 빨리 해볼게요. 한번 해봐서 능숙하죠? 하고 꼬리 있는데 마저 채워줄게요. 반대편. 가스 붕어빵 할 때부터 넉넉하게 주다 보니까 모짜렐라가 엄청 크네. 아까 똑같이 덮어줘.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아, 자꾸 까먹어. 그 가스 붕어빵이랑 비슷하게 생각이 들어. 그거는 그냥 덮으면 되잖아. 이거 판이 넘칠 것 같은 예감 드는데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괜찮아.
<laughs>
무조건 넘칠 것 같긴 한데.
빨리 하고 후다닥
지금 바로 뚜껑 덮어줄게요. 이것만 덮는 거 같나? 확! 됐습니다.
한 번에 확.
하고 뒤집어.
네, 뒤집으면서 타이머.
이, 잠깐만요. 이게 조금 빡신데. 타이머 온!
네.
짜란! 치즈 붕어빵 완성! <clears throat> 치즈가 넘쳐나고 있어요. 밖에 다른 손님 거 하나 먼저 줄게. 좀 예쁘게 잘라야 되겠다. 한 마리 봉투 담아주세요.
네.
치즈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넘쳤어. 좀 잘라줄게요.
또 탐나시나요?
응?
군침이 싹 도나요?
군침이 싹 도노. 어, 두 번째라고 지금 능숙하게 잘라주고 있는데.
어, 맞아요.
아니, 이게 치즈가 진짜 많이 늘어나니까 맛있어 보여. 원래 가스 붕어빵으로 할 때도 치즈가 반응 되게 좋았잖아. 이게 가스 붕어빵 하시는 분들도 치즈를 꼭 추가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솔직히 피자 붕어빵은 일이 조금 많아가지고 안에 재료 들어가는 걸 따로 다 장만해야 돼서. 또 주문 있어?
통모짜 하나, 호떡 하나인데 마침 저희 호떡도 지금 해야 되잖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냥 이거 먼저 지금 주문이 조금 밀려 있어가지고 온장고 안에다가 옮기자. 지금 오빠 주문 몇 개지?
서른 개요. 위에 열다섯 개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머, 어떡해. 여기 밑에 떨어졌는데 이거 뭐, 이게 왜 밑으로 빠지고 지랄이야. <laughs> 브러쉬로, 브러쉬 어디 갔어? 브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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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 갔어? 브러쉬로 정리해주고 저희 베스트 메뉴 호떡 붕어빵을 만들 거예요. 너무 이거 많이 넣어야 되잖아, 맞지?
네.
은근히 이게 맛있어요. 우리 베스트 메뉴. 오늘 왜 이렇게 콸콸 나와? 아, 모짜렐라보다 이게 더 편한 듯? 개인적으로 저도 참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듬뿍 넣어줄게요. 그 다음 또 반죽을 빠르게 뿌려줄게요. 아, 또 넘칠 거, <laughs> 또 넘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어, 빠르게 닫아줄게요. 으짜! 완성!
타이머.
타이머 온!
네.
아까 구운 치즈 붕어빵 늘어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왜 이래? 왜 이렇게 부실하게 나와? 원래 이렇지 않은데.
야, 물.
이건 엔지. 아까 만든 치즈 붕어빵을 짜란! 네? 왜 이러지? 짜란! 아, 왜 이래? 원래 달통까지 늘어나야 되는데 실패. <laughs> 거기까지 다 된 거야?
잠시만요.
그러면 호떡 몇 개 담아야 돼?
아홉 개.
아홉 개 담아주면 돼?
네.
딱 맞는 거야?
딱 맞아요.
하나 하나.
머리 쓰는 거 싫어하니까 계산 좀 해줘. <laughs> 호떡 붕어빵 완성! 와, 이거 꿀 좀 봐. 진짜 맛있겠는걸? 어? 가위가 어디 갔지? <laughs> 뭘 하나를 하면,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꿀 장난 아니야. 이거 지금 판 들어서 보여주고 싶은데? 꿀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반죽이 옆에 꿀이 묻어있어가지고 옆에 테두리도 맛있겠다. 하고 한 개 완성. 붕어빵이야. 어, 끌고. 어? <laughs> 근데 아까 거보다 잘 됐다.
바삭하게.
어, 야, 이거 바삭하게 되는데? 조금 더 온도를 올리는 게 맞네. 아까 거보다 훨씬 낫다. 지금은 봐봐, 바스락 소리 나잖아. 짜란!
음.
이게 훨씬 나. 이게 겉에가 탄탄하다. 그리고 그럼 계속 이렇게 켜놓는 거야?
네.
끝나도?
네.
이거 바삭하게 된다. 아까 온도 올리고 맞지?
온도가 시간을 길게 했어요. 삼십 초, 사십 초 정도.
아, 조금만 지금 이거 보면은 바삭하거든? 아까 기존에 나간 거는 진짜 눅눅했거든, 되게.
음.
휘청거릴 정도로. 저거 되게 바삭해, 지금. 근데 또 다, 다른 사람들은 자막보다는 그게 낫다고 하는 거야. 말하는 게.
안녕하세요, 빰비입니다.
<laughs> 맞아, 그거. 유튜브 들어가봐. 내가 뭐 하나 보여줄게. 이거를 전기 붕어빵을 하게 된 이유랑 저거 장비를 대여하는 거랑 뭐 그런 거를 다 얘기를 해주는 게 좋다더라고. 나는 뭐가 걱정인지 알아? 사투리. 근데 얘는 눈동자 안 눌리는데 그냥 얘기하는 건가?
그래서
원래
설명해주는 느낌으로 기계 찍어.
이 꼬리가 항상 빵꾸 나니까 꼬리는 무조건 가득가득 채워야 돼요.
아, 여기 한쪽에는 꼬리만 채우고 우측은 전체 다 채우고 틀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야 돼.
네. 맞아요. 아니면 빵꾸 나요. 거의 두 배 정도 써요.
그럼 반죽 가격은 똑같아? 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붕어빵 가격 상승. 이거 완전 한 판을 다 덮는 느낌이네. 거의 거의 붕어빵 전인데 전?
작업.
따라.